네, 오늘 11월 열린 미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어제 16개 지역에서 민주공화 경선이 치러진 슈퍼 화요일 개표 결과 공화당은 TRUMP 전 대통령, 민주당은 조 바이든 대통령이 압승을 거뒀습니다. 또 공화당 경선 후보였던 니키 헤일리 후보마저 이제 본격 하차한다는 발표를 하면서 민주공화 양당은 본선 맞대결이 거의 확실해졌고 두 후보 진영은 이제 경선 대신 본선 경쟁체제로 전환했습니다. 관련 소식 종합해드립니다. 네, 어제 치러진 슈퍼화요일 앞서서도 잠깐 언급해드렸지만 이 공화당 경선에서는 예상대로 트럼프의 압승이었습니다. 트럼프는 동부 버지니아, 노스캐롤라이나, 버몬트, 매사추세츠, 메인, 그리고 중부 지역인 테네시와 알칸소, 오클라호마, 남부 지역 앨라배마주 등 9개 주에서 모두 니키 헤일리 전 유엔 대사를 앞서 일찌감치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자, 이제 TRUMP 전 대통령은 빠르면 조지아주와 미시시피주 등 3개 주에서 경선을 치르는 오는 12일, 늦어도 플로리다주 등에서 5개 주에서 경선이 진행되는 오는 19일 전체 대의원 과반수를 달성해 대선 후보를 확정짓게 됩니다. 또한 오는 25일 성추문 입막음 관련 형사재판이 시작되는 상황에서 이제 경선 부담을 덜고 본선을 겨냥한 선거전에 본격적으로 나설 기반을 마련한 셈입니다.
Can do better than two 80-year-old candidates for president.
한편 이번 공화당 경선에서 마지막까지 버티던 헤일리 후보는 이제 패배를 선언했고 결국 하차한다고 오늘 공식 발표했습니다. 자, 이번엔 어제 슈퍼화요일에 치러진 민주당 경선입니다.
Poll numbers, the last five polls you guys don't report, I'm winning.
이 조 바이든 대통령 역시 15개 주 가운데 미국령 사모아를 제외한 14개 주에서 압승을 거뒀습니다.
Five. Five in a row.
캘리포니아주는 우편 투표 결과가 나오는 몇 주 후에 최종 결과가 나오지만 민주당 강세 지역으로 여기 또한 바이든의 승리가 나오면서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민주당 지지층의 반바이든 정서를 극복하고 TRUMP 전 대통령을 겨눈 공세에 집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앞서 민주당 내에서는 이 바이든 대통령의 고령 문제와 함께 앞서 미시간 경선을 통해 아랍계나 청년층의 유권자를 중심으로 한 중동 정책 등의 불만을 표하는 움직임들이 표출돼 불안감도 일었지만 어제 승리로 이제
It seems like every problem, they throw money at it, our money, money that we don't have.
Electricity is higher, groceries higher, gas is higher.
한숨 돌리게 됐습니다. 자, 이에 따라 아직 상당수 주에서 경선 일정이 남아있긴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 또한 민주당 경선은 사실상
I'd like for someone to bring us back to the way it used to be.
Trump is just one continuous lie.
추인 절차에 그칠 전망입니다.
There's a whole lot of people that have been really, my term for it is brainwashed.
한편 현재 각종 여론조사에서 TRUMP 지지율이 바이든이 크게 뒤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바이든 대통령은 이제 내일
It's a group now, it's a cult.
Seems like we were doing so well, and now we're barely holding our own.
워싱턴 DC 의사당에서 열리는 상하원 합동 신년 국정연설을 통해 이민과 국경 문제 대책 등을 제시해 반전 계기로 삼는다는 입장입니다.
I don't have any faith in Biden, so I obviously don't want him to be around again.
네, 이번엔 워싱턴 선거 관련 소식입니다. 중국 기업 바이트댄스가 SNS 틱톡을 매각하지 않을 경우 앱스토어에서 틱톡을 퇴출하는 법안이 연방하원에 발의됐습니다. 자, 바이트댄스의 틱톡 매각을 사실상 강제하는 법안이어서 그 파장이 예상됩니다.
네, 파이낸셜 타임스의 보도입니다. 공화당 소속으로 하원 미중 전략 경쟁특별위원장을 맡고 있는 마이크 갤러거 의원과 민주당 간사인 라자 크리슈나무르티 의원 등 17명이 이 같은 내용의 법안을 초당적으로 발의했습니다. 이 법안에 따르면 바이트댄스가 앱스토어에서 틱톡 퇴출을 막기 위해서는 165일 안에 틱톡 소유권을 매각해야 됩니다. 갤러거 의원은 성명을 통해 중국 공산당과 결별하지 않는 한 틱톡은 더 이상 미국 사용자들에게 접근할 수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법안에는 또한 대통령이 중국이나 러시아, 이란이나 북한의 본사를 둔 그룹이 통제하는 소셜미디어 앱에 대한 제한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도 함께 담았습니다.
Is a national security threat. This app steals information and data from users, and its ability to share that data with the Chinese Communist Party is unacceptable.
일단 미국은 중국 법률상 당국이 요청할 시 기업들이 데이터를 공유하도록 돼 있다는 점을 들어 TRUMP 전 행정부 때부터 이 틱톡을 국가안보 위협으로 규정한 바 있습니다.
With the First Amendment, there are rules, and those rules say that you can't just ban speech because you're
이에 따라 현재 미국 내 주요 정부기관과 연구기관 등에선 틱톡 사용이 금지돼 있는데요. 정치권 일각에서는 중국이 미국 민주주의에 개입하기 위해 틱톡을 통해 허위 정보를 터뜨린다는 주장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한편 법안 발의에 대해 이 틱톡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respect to Montana, not necessarily the role of Montana to protect the national security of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알렉스 워렉 틱톡 대변인은 이번 하원에서 발의된 법안은 틱톡을 전면 금지하는 것이라며 이 법안은 미국인 1억 7천만 명의 표현의 자유를 보장한 미국 수정헌법 제1조의 정신에 어긋날 뿐만 아니라 중소기업들의 500만 고용에 큰 타격을 입힌다고 강조했습니다.
And particularly this would be a problem if you have a patchwork of 50 different laws across 50 different states purporting to regulate national security in different ways. That doesn't help national security.
한편 이제 해당 법안이 올 11월 치러질 미국 대통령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자, TRUMP 전 대통령과의 맞대결이 확실시되고 있는 조 바이든 대통령은 최근 청년층 지지를 얻기 위해 틱톡을 통한 온라인 선거운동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바이든 대통령은 그동안 틱톡이 미국 안보를 위협한다고 밝혀와 이중잣대라는 비판까지 받고 있습니다. 네, 미국에서조차 자신의 권세를 믿고 선을 넘게 된다면 미국의 정치인이라도 결국 추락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뇌물수수 혐의로 기소된 민주당 소속 밥 메넨데스 뉴저지주 상원의원이 사법방해로 추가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자, 뉴욕 맨하튼 연방검찰이 사법방해 혐의를 적용해 메넨데스 상원의원과 그의 부인까지 추가 기소했습니다. 연방검찰은 메넨데스 부부가 뇌물을 마치 대출을 받은 것처럼 사법당국을 속이려 했다고 밝혔습니다. 메넨데스 상원의원 부부는 또 검찰 수사 과정에서 뇌물 혐의와 관련해 변호사들에게 거짓 진술을 하도록 한 혐의까지 받고 있습니다. 추가 기소는 기존 혐의 외에 별도로 적용된 것으로 메넨데스 의원의 혐의는 이제 4개에서 모두 18개 혐의로 늘어났습니다. 앞서 검찰은 비밀리에 이집트의 권위주의 정부를 지원하고 금괴와 현금을 대가로 친구의 형사기소를 막으려 한 혐의로 메넨데스 의원을 기소했습니다. 메넨데스 의원은 자신에게 뇌물을 건넨 사업가와 또 외국 정부 간의 계약을 성사시킬 목적으로 외교정보 등을 넘겨준 혐의입니다.
검찰은 기소장에서 그가 미국의 이익을 우선시할 의무와 부유한 사업가들과의 관계를 구축하려는 개인적 이익을 구분하지 못했다고 적시했습니다. 또 밥 메넨데스 의원은 이 3명의 사업가들에게 자신의 영향력을 이용해 호의를 베푸는 대가로 수십만 달러의 현금과 금괴, 고급 승용차를 부인과 함께 제공받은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검찰은 메넨데스 상원의원의 집을 수색하면서 경찰이 10만 달러 상당의 금괴와 48만 달러 상당의 현금이 숨겨져 있는 것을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메넨데스 의원은 주택대출금 일부도 사업가들에게 대납을 시킨 것으로 검찰은 파악했습니다. 현재 메넨데스 의원은 자신에게 적용된 혐의를 전면 부인하고 있습니다.
And distinguished members of the committee, it's an honor to join in introducing an exceptionally well-qualified nominee for the U.S.
자, 이제 그는 오는 11월 미국 대선과 함께 치러지는 상원의원 선거에서 재선을 노릴지 명백한 입장을 밝히지 않은 상태로 현재 민주당은 사퇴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District Court of New Jersey, Mr. Jamal Ken Sempra. For more than 15 years, Mr. Sempra has tirelessly sought justice for the residents who call New Jersey home.
한편 메넨데스 의원 부부와 2명의 뉴저지 사업가는 이제 오는 5월 첫 재판을 받게 됩니다.
It is a central theme that runs throughout Mr.
뇌물죄 기소로 메넨데스 의원의 선거 출마가 어려워졌다는 평가가 나온 가운데 같은 당의 앤디 킴 한인이죠.
Sempra's career, an unwavering commitment to the rule of law and to the communities the law is meant to protect.
한인 앤디 킴 뉴저지주 하원의원이 한국계로는 처음으로 연방 상원의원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He began his career as an assistant prosecutor in Union County, handling a wide
네, 오는 11월 재선에 나선 민주당 조 바이든 대통령 그리고 공화당의 트럼프와의 재대결에 있어 떨어지고 있는 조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 여론을 끌어올리기 위한 분기점, 바로 바이든 대통령의 내일 신년 국정연설을 하루 앞둔 오늘입니다. 자, 미국 내 여성 유권자들의 지지를 끌어모을 수 있는 전략으로 내일 있게 될 국정연설에 한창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 대통령 부인인 올레나 젤렌스카와 또 러시아 푸틴 대통령의 정적으로 감옥에서 의문사한 알렉세이 나발니 부인인 율리아 나발나야 여사가 조 바이든 대통령의 국정연설 초청을 거부해 언론이 주목했습니다.
Стільки випробувань за ці місяці, стільки страшних випробувань, стільки жертв ми бачили, стільки руйнувань.
조 바이든 대통령은 내일 연방의회 상하원 합동회의에서 이번 임기 중 마지막 신년 국정연설을 가지게 될 예정입니다.
Тобто навантаження дуже велике, але потім знаходяться якісь нові емоції, що допомагають нам втриматися.
자, 그런데 우크라이나 젤렌스카 여사와 러시아 나발나야 여사는 이 상징적인 바이든의 국정연설에서 바이든 대통령의 부인 질 바이든 여사의 옆자리에 앉도록 초청을 받았지만 둘 모두 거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Я хочу, щоб не забували про війну. Людський вимір цього конфлікту, він невимовно страшний, частково або епізодично.
이 두 여성은 둘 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저항의 상징으로 바이든 대통령의 국정연설에서 강력한 이미지를 제공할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Тому я постійно намагаюся говорити на будь-яких майданчиках про це, доносити це людськими простими словами, розповідаючи історію.
일단 미국 대통령 배우자는 매년 국정연설에 다양한 인사들을 초청했고 대통령은 관련된 특정 정책이나 이슈를 강조 홍보하곤 했습니다.
І з часом буває дуже складно.
하지만 우크라이나 젤렌스카 여사는 나발나 여사와 같은 자리에 참석하는 것에 부담을 느껴 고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Але я все ж таки вірю, що ці випробування і навантаження всіх роблять сильнішими. Ми всі просто чекаємо на перемогу.
나발나 여사는 지난달 16일 옥중 돌연사한 러시아 야권 지도자 알렉세이 나발니의 부인으로 고인이 된 남편을 대신해 푸틴 대통령에 저항하는 상징적 인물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І ми могли б більш вільно себе почувати.
그러나 러시아의 나발니 역시 러시아가 2014년 우크라이나를 처음 침공해 크림반도를 병합했을 당시 크림반도는 역사적으로 러시아 땅이라는 생각을 지지한 바 있습니다. 물론 푸틴의 정적 나발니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전면 침공하는 것에 반대했고 1991년 옛 소련 연방 해체 후 우크라이나 국경선을 지지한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우크라이나로선 나발니를 러시아 민족주의와 제국주의적 사고를 가진 인물로 평가해 달가워하지 않고 있다는 분석도 함께 이어졌습니다. 자, 일단 이와 관련해 백악관은 우크라이나 젤렌스카 여사의 불참에 대해 일정상 문제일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자, 그런데 러시아 나발나의 여사 또한 불참을 함께 통보한 것입니다. 그녀는 초대해준 것에는 감사하지만 남편이 사망한 지 불과 2주밖에 되지 않았다며 회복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한편 이번 국정연설엔 러시아에 억류 중인 월스트리트저널 기자 에반 게르시코비치의 부모와 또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에 억류된 인질 가족 등도 함께 초청됐습니다. 다음은 국제 소식입니다. 중국의 연간 국방 예산이 처음으로 1조 6천억 위안, 달러로 따진다면 2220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국제사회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미국에 이어 세계 2위 국방비 지출국인 중국이 3년 연속 국방 예산을 7% 이상 증액한 것은 대만 침공을 염두에 둔 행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하지만 일단 중국은 지정학적 갈등이 커지는 상황에서 자국 방어를 위한 전략적 선택이라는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중국 재정부는 어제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열린 전국 인민대표대회 연례회의에서 올해 국방비 지출을 지난해보다 7.2% 늘어난 1조 6,700억 위안, 달러로는 2,220억 달러로 설정했습니다. 자, 중국의 국방비 지출액은 지난 3년 연속 7% 이상 늘어났으며 올해는 사상 최초 1조 6,700억 위안, 달러로 2천억 달러를 넘어선 것입니다. 일단 미국 정부는 중국의 군사적 전략과 진행 상황을 면밀히 지켜보고 있다며 중국 당국의 국방비 증액 발표와 관련해 투명성을 강화해야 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뿐 아니라 일본 역시 중국의 국방비 증액과 관련된 우려를 표했습니다. 하야시 요시마사 일본 관방장관은 중국의 군사 동향은 일본과 국제사회에 매우 심각한 우려 상황이며 지금까지 없었던 최대의 전략적 도전이라는 입장까지 내놨습니다. 일단 국제사회가 중국의 국방예산 증액 발표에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는 것은 남중국해에서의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이뤄졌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현재 남중국해에서 필리핀 등 동남아 국가와 영유권을 놓고 대치 중에 있습니다. 일단 로이터 통신이나 블룸버그 통신 등에 따르면 이번 중국 전국인민대회 대표회의에서 대만과의 평화적 통일을 추진하겠다는 표현이 삭제된 점에도 주목했습니다. 실제 중국 리창 총리가 발표한 정부 업무보고서에선 대만과 관련해 혈연이나 평화 등 이러한 표현들은 모두 삭제됐습니다. 대신 대만 독립을 목표로 하는 분리주의 활동과 외부 간섭에 단호히 반대한다는 문구가 새로이 명기됐습니다. 자, 이는 이번 국방비 증액이 앞으로 대만과의 중국 간 무력 충돌을 염두에 둔 포석이라는 해석이 나오는 배경입니다.
일단 여기에 서방 정보 당국들 역시 인민해방군 건군 100주년이자 시진핑 국가주석의 집권 4기가 시작되는 2027년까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태세를 갖출 것이라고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일단 이에 대해 중국은 대만 침공 준비 등 국제사회의 우려를 일축했는데요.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 등 중국 현지 언론들은 중국의 이번 국방예산 증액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배운 교훈을 반영한 것이라며 지정학적 갈등이 고조된 상황에서 중국의 이익을 방어하기 위한 신중한 결정이었다며 중국 입장을 대변했습니다. 자, 하지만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이어 이스라엘 하마스 간의 중동 전쟁, 그리고 이제 아시아에서의 전쟁 발발 가능성 우려가 연일 커지고 있는 대목입니다.